오늘은 고추를 세척하고 있습니다. 의성 은혜농장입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원래 고추 작황은 어떻습니까?
원래 작황은 뭐 지난번도 뭐하지만 그대로 나름대로 이렇게 같습니다.
아, 그러면 원래 고춧가루 판매 가격은 어떻게 돼요?
예, 원래는 육백 그램 정근에 만 육천 원입니다.
아, 작년하고 같은 가격이네요.
예, 같은 가격입니다.
아, 그러면 몇 건 이상 주문해야지 무료 배송됩니까?
예, 다섯 건 이상 당연히 무료 배송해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의성 은혜농장 고춧가루 좋은 거는 다들 아시죠? 육백 그램 정근에 만 육천 원이고요. 다섯 건 이상 주문하시면 무료 배송해 주신다고 합니다. 고추를 잘 만져 건조한 다음에 건조가 잘 된 고추예요. 잘 건조된 고추를 곱게 빻아서 가정으로 택배해 드립니다. 사장님, 은혜농장은 고추를 많이 익혀서 딴다고 알고 있는데요.
예, 예.
고추를 익혀서 따면 좋은 점이 있습니까?
이제 음식을 했을 적에 색깔을 달라기 하기 위해서 굽겠답니다. 그래서 음식하면 색깔 좋아야 되니까 음식이요.
아, 예, 알, 네, 알겠습니다.
예.
은혜농장은 고추를 많이 익혀서 따는데요. 많이 익혀서 딴 고추는 음식을 하면 색깔이 잘 나고요. 맛도 더 좋다고 하십니다.
사장님, 원래도 소비자들이 택배로 주문을 하면은 힘드시더라도 택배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최대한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춧가루 빻고 있습니다. 아이고, 벌써 기침이 나네요.
어, 매운데.
매우니까요.
해가 알바비. 어? 야. 아, 타고 야, 이거 내 보고 하라 이제. 이거 내 보고 하라 돼. 어. 알바, 알바를 보이나?
아, 그럼 말, 말 너무 하네.
아, 하고 해가지고. 아침에 들어가지고 밤에 보이잖아. 카드 만들어 해가지고. 내가 오늘 태어나고 와요.
돼지.
어, 내가.
안 돼. 안 돼.
이거 가지고.
안 어, 못
이게 된다,
그렇게 말해.
야, 말해 주는데. 어?
분리해야지.
깜짝이야.
아니.
그래, 뭐, 고춧가루 방아까지 다 먹는 거야. 어.
이거 나왔다고. 이거 더 많아. 이거 이제 나와 열을 씻고 이거든요. 이대로 다 먹고 다 떠뿌려.
아, 여기서 열을 식힌다고요?
고추 열이 있으니까, 야, 열을, 열이, 빠면 열이 생기거든.
아, 이렇게 여기서 늘어나요?
야, 이 열을 식혀가지고, 그래.
예. 아, 이렇게 고추를 빻은 다음에 이렇게 널어서 열을 식힌답니다.
고추가 열이 없으면 빠지게 뜨거워. 나올 적에.
아, 그렇죠. 이게 빻아서 나오니까요.
오늘 이런 꼴 생각 안 나와. 안 나와.
예.
좀 저녁에 오고 막 이런데, 대표는 못 많이 못 봐라. 요거 찌 보내는 거, 정말 좋다고.
예.
내려봐요.
예.
你种啥？你种啥？
어,
哎，
아, 하루에 안 가고, 안 가는 거.
아, 이거 육백 그램 딱. 한 근짜리는 안 봐.
커피 한 잔 줘라.
커피.
커피?
저 고춧가루 공장은 커피에 고춧가루 타가지고 주는 거 아니에요?
일 킬로그램 이백이거든요. 십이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이백.
일, 일 킬로그램 왜 이백을 담아요? 아, 두 건요.
백 그램이니까.
아, 두 건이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난 깜짝 육백 그램인데 일 킬로그램 이백이니까 두 건이네.
영 점 오가 더.
영 점 오를 더 주네요.
예, 예, 예.
아, 그럼, 예,
근데 이, 이 저울하고 가집선 저울하고요, 차이가 나요.
예, 조금, 예.
이거는, 이거, 이거, 그게,
그래 또 적다 하실까봐 영 점 오를 더 넣으시는군요.
야, 이게 집에 간집선은 검사를 안 받기 때문에 저울 이렇게 영 점 오십로 다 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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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또 조금 더 넣어줘가지고 자기들 모자라지 않는 게 좋겠죠.
예.
그 자기들 눈금에 또 모자라 보이면은 소비자는 또 그것도 예민하니까.
얘 또 요거 좀 직거든요.
예, 예.
직접 찍으면 이제 요거만 잘라놔 직번 쓸 적에 요거 제 부분, 예쁘게 그 전기도 눌리요.
예, 예. 거기 한번 눌러주는구만요.
다 십이.
아, 전기로 여기를 한번 눌러주는구만요.
야, 그럼 나중에 요거만 잘라내보면 이 지푸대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게 비누가 영 점 이 마이너스다, 그죠?
예, 아, 비닐을, 예, 예.
야, 이게 올리면 이제 정상이잖아요.
예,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 영점을 잡아놔야, 예, 맞아요.
야, 비누가 영 점, 야, 이가니까 이게 비누,
고춧가루만 그렇게 중량이 나오게요. 예. 아, 어떻게 딱 맞게 맞춰서 넣으시네.
그대로요. <laughs>
아, 이거 많이 하셔서 그렇게 습관이 되셨나. 딱 맞춰서 나왔어요. 일 점 이 킬로그램, 오백인가요?
공오십, 공오십, 오십요, 오십.
저게 오십인가요? 아, 일 점 이 킬로그램 오십요. 예. 예, 봉지 하나에 두 권씩 담았습니다. 봉지 하나에 두 권씩 담고 있어요.
아, 어떻게 딱딱 맞추시네.
어, 좀, 좀 전에 됐습니다.
아, 아니, 글쎄요. 그거 맞추기 힘들 텐데 딱 맞추시네요. 예. 예, 중량은 이제 더 이상 안 봐도 되겠습니다.
예, 예.
뭐, 사장님 딱딱 맞춰서 잘하시는 건.
지금 고추가 이거 윤동이 올리는데 파는 사람들이, 인터넷 파는 사람들이 만 칠천 원에서 팔더라고, 지금.
예, 예, 예.
그래, 방금 전화 왔더라고요. 왜 싸게 파냐.
예, 사장님, 사장님 지금 잘해준다고 지금 알고 있어요, 다들.
이거 왜 싸게 파냐 물었더라고요.
이게 그냥 한 해 보고 하시지 마시고, 그냥 한번 믿으면은 계속 그 집에 그냥 시키잖아요.
그렇죠. 장기죠.
그렇게 생각하시고 해주세요. 또 그렇다고 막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또 내, 내년에 서로.
안녕하세요.
어, 야, 어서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응?
아, 고춧가루 참 좋습니다.
예.
그때는 장사, 장사는 집이다.
아, 참.
인생 사람은 될 거야.
그래, 그래, 뭔데?
아까 전에 제가 인사를 못 드렸는데 정말로. 아이고, 아이, 당신이 많이 크시죠?
아유, 아, 당연히 여자야, 나 백이 넘어가지고.
아이, 분산도 못하고 지금. 아이.
여기 사진을 내지 말고 한참.
안
두, 두,